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 곽형석입니다. 지금부터 2016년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 청렴도는 측정 대상기관에 대해 직간접적인 업무 경험이 있는 국민이 응답한 설문조사 결과와 부패 사건 발생 현황 점수를 종합하여 도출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청렴도 측정에 참여한 국민은 총 23만 2천 명으로 8월부터 11월까지 약 4개월에 걸쳐 설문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설문 대상은 해당 기관의 민원인 15만 7천 명, 해당 기관 소속 직원 5만 5천 명, 해당 기관 관련 학계, 시민단체, 지역민, 학부모 등 2만 1천 명입니다. 전반적인 청렴 수준 상황입니다. 금년도 측정 대상인 총 606개 공공기관의 청렴도 종합청렴도는 10점 만점에 7.85점으로 전년 대비 0.04점 하락하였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외부 청렴도는 소폭 상승하였으나 내부 청렴도가 다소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이 원인으로 업무 경험이 있는 민원인들은 공공기관의 청렴 수준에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였지만 소속 직원들은 측정 대상기관의 청렴 수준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응답하였기 때문입니다. 금년도에 주목할 만한 기관으로는 전 직원이 참여하여 청렴활동을 실시한 보건복지부, 군수시설 등 취약 분야 감사활동을 강화하고 있는 국방부와 전년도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2등급 이상 상승하여 높은 청렴도 개선 의지를 보인 충청남도와 서울시 강남구가 각 부분에서 약진하였습니다. 각 부분에서 청렴도 상위기관을 살펴보면 중앙행정기관 중 정원 2,000명 이상의 1유형에서는 통계청이, 정원 2,000명 미만인 2유형에서는 법제처 청렴도 점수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역자치단체에서는 경상남도, 시군구에서는 경남 창원시, 충북 증평군, 서울 강남구, 교육청 중에서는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청렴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공직유관단체 중에서 청렴도가 점수가 높은 기관은 각 유형별로 국민건강보험공단, 한국중부발전, 축산물품질평가원, 인천항만공사, 대한지방행정공제회 등이었습니다. 외부 청렴도 분석 사항입니다. 금년 청탁금지법 시행에 맞춰 청렴도 설문 항목에 부정청탁에 따른 업무 처리 지표를 포함하였습니다. 민원인들은 기초자치단체, 중앙행정기관, 광역자치단체, 교육청, 공직유관단체 순으로 부정청탁에 취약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1년간 민원인이 공직자 또는 그 배우자를 통하여 금품, 향응, 편의를 제공한 직간접 경험률은 전년 대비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청탁금지법 시행으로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 금지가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민원인들이 금품, 향응, 편의 제공을 사회적으로 허용되는 관례가 아닌 부패로 판단하여 다소 적극적으로 답변하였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업무별로 살펴보면 금년도 측정 대상 업무는 606개 기관 총 2,441개 업무로 기관 유형별로 취약 업무는 중앙행정기관 및 공직유관단체의 경우 조사와 지도 단속 업무가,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는 공사 관리감독 업무의 청렴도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부 청렴도 분석 사항입니다. 공공기관 소속 직원들이 부패 직접 경험 응답을 살펴보면 인사, 예산, 업무 지시 모든 항목에서 부패 경험률이 지난해 대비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인사, 예산 등 업무에 대한 인식, 조직 문화 및 부패 방지 제도에 대한 인식이 모두 전년 대비 악화되어 공직자 스스로가 평가하는 공공기관의 청렴 수준은 전년 대비 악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추진 방향입니다. 금년부터 청렴도 측정 대상 기관들은 개정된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따라 그 결과를 공개일로부터 2주일 내에 청렴도 측정 결과를 해당 기관의 홈페이지에 1개월 이상 게재하여야 합니다. 권익위는 이러한 청렴도 측정 결과 공개 실적을 점검하고 점검 결과는 부패방지 시책평가에 반영하는 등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공공기관과 국민들이 청렴도에 대한 관심을 한층 높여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평가 결과 청렴도 하위 기관에 대해서는 청렴 컨설팅 및 등 맞춤형 지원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태국, 베트남, 몽골 등에 전수해 오면서 2012년 유엔 공공행정상 대상을 수상했던 청렴도 측정 제도를 월드뱅크 등과 협력하여 키르기스탄에 전수할 계획입니다. 기관별 청렴도 측정 결과에 대한 세부 사항은 첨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결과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매일 백수연 기자입니다. 이 제목에 2016년 공공기관 청렴도 87.85점 요 그 밑에 금년부터 각급 기관별 청렴도 측정 결과 공개 의무화했는데 이것이 금년도 2016년도입니까? 2017년도입니까?
지금 개정된 법이 9월 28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예, 그렇습니다.
네. 2016년도부터.
지금 이제 발표한 이게 이제 1개월 이상 공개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청렴도가 <clears throat> 전년도 대비해서 뭐 하락했다는 거는 김영란법, 즉 부패방지 그 법이 통과되고 나서부터 시행되고 나서부터 뭡니까? 그 전부터
이 측정은 지금 주로 이제 9월, 10월 초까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법 시행 전에 이미 법에 대한 기대감, 여러 이제 관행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공직자들이 상당히 많이 갖고 있었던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법 시행 전에.
한국경제 정태훈 기자입니다. 지금 최순실 게이트에 연루된 것으로 알려진 한국마사회는 2등급에 가까운 3등급으로 비교적 높게 평가가 됐는데요. 한국콘텐츠진흥원이나 문체부도 최하위 등급이 아니라 좀 상대적으로 덜 나쁜 4등급으로 받았는데 이게 국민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 청렴 평가하고는 많이 동떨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근 이슈와 관련해서는 사실 그 인식이나 뭐 그런 것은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저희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이 측정이 거의 10월 초에 마무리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영되지 않았고요. 문화체육관광부 같은 경우에 전년도 2등급에서 금년 4등급으로 하락했거든요. 특히 중앙행정기관들 중에서 내부 청렴도가 지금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바깥에서는 사실 이제 그 행정의 체계나 이런 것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인식을 못하지만 직원들은 사실 여러 가지 이제 경고를 했던 거죠. 자체 지금. 그리고 콘텐츠 진흥원 역시 전년도에 이제 3등급에서 금년 4등급으로 하락을 했거든요. 물론 이 뭐 꼴찌가 나타나야 된다 꼭 그런 측면은 아니고요. 사실 3등급에서 4등급 하락한 거, 특히 뭐 종합청렴도, 외부 내부 청렴도 다소 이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되다 보니 지금 마사회는 지난해 2등급이었는데 지금 3등급으로 내려갔습니다. 이것도.
근데 지금 문체부 같은 경우에는 2013년도부터 지금 1등급이었다가 지난해 다시 잠깐 내려갔다 다시 작년에 1등급으로 됐던 걸로 아는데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 최순실 게이트가 시작된 건 2013년 때부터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이 청렴도 조사라고 하는 거는 그런 어떤 그 뭐랄까 국정농단, 비선실세의 국정농단 같은 건 전혀 체크를 못하고 있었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건데 이 청렴도 측정이 좀 신뢰할 만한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까?
사실은 뭐 그런 부패에 대한 근원적인 그런 것들은 사실 이 청렴도 자체로는 잡아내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이 청렴도라고 하는 것은 일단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2,300여 개에 달하는 그 공공기관들의 업무에 관련해서 그것을 직접 경험했는 한 민원인들을 대상으로 하거나 또 그걸 직접 다룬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사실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다라고 측정해내는 것이 이제 여기 목표거든요. 그래서 어떤 뭐 부패, 대형 부패 스캔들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사실 그것이 또 다음 연도에 반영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이고요. 사실 내부적으로 외부 청렴도, 내부 청렴도가 문광부 자체가 자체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특히 내부 청렴도는 낮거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 꼴찌를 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은 역시 경고음이 역시 있었다 이렇게 얘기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거 하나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예.
아주 일반적인 건데 이 청렴도가 발표되면은 청렴도에 따라 가지고 어떤 불이익도 거의 가해집니까? 청렴도가 낮은 데는 어떤 불이익이 있고 좋은 데는 보통 이익이 있고 그런 거.
일단 그 공직 유관단체의 경우에는 사실은 뭐 명시적이진 않지만 저희 그 기관평가에 그 기재부가 하는 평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요. 상당히 영향이 큽니다. 성과급에도 영향을 미치고, 예산 같은 건 아니고요.
예산 같은 것도 삭감이 되고 막 그런
개인 이제 성과급이나 그런 거 평가할 때 이제 반영이 간접적으로 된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개인 성과급.
상당히 영향이 큽니다.
그 부서 전체에 미치는 영향보다 개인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크네요.
뭐 부서도 뭐 이미지가 있으니까요. 사실은 굉장히 뭐 원래 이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기관 차원의 부패 문제를 승화시킨 이 제도기 때문에 기관이 상당히 이제 데미지를 많이 받죠. 기관장 이하.
그럼 거기에 따라 어떤 반발심 같은 것도 좀 나옵니까?
<laughs> 이건 처음 제도 도입했을 때부터 그런 문제가 제기됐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들 공유합니다. 이 인식이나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도 제도를 이제 도입해 가려고 하는 취지고요.
감사합니다.
네. 교육부요. 교육부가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점수는 올라갔습니다. 점수는 올라갔는데 워낙 그 점수 올라간 거에 비해서는 전체 이제 그 뭐랄까 기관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점수 자체 점수는 많이 올라갔는데 그게 낮기 때문에 꼴찌가 나왔거든요. 전반적으로 지금 좀 안 좋습니다. 내부 청렴도도 그렇고 전체 타기관과 비교해서.
여기 지금 2등급 이상 상승한 데가 충남이랑 서울 강남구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네.
2등급이나 3등급 이상 하락한 곳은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식약처가 중앙행정기관 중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꼴찌했는데요.
몇에서 몇으로?
전년 7위에서 11단계 떨어져 18위로 지금 조사됐습니다.
에? 그 등급이 아니라 그건 순위로 매기나요?
18위 꼴찌. 등급은 몇 등급? 두 등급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저 뭡니까? 등급이 아니라 순위로도 나오나요?
순위는 그냥 아니고요. 등급인데 저희들은 순위는 매기진 않습니다. 그런데 순서상
지금 뭐 7위에서 18위로 갔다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표에 이제 그 순서가 있거든요.
아, 그 표에 그렇게 돼 있다고요?
예.
또,
점수가 있으니까 자동적으로 랭킹이 매겨지는 거죠. 저희가
아, 그래요? 예. 또 다른 곳은 어디 있습니까? 식약처 말고.
문체부인가요? 예, 문체부가
문체부 2등급 떨어졌고요.
네, 두 등급 떨어졌고요.
그 두 군데 정도인가요?
예, 이게 사실은 이제 높다 낮다는 것은 저기인데요. 이제 가장 저희들이 눈여겨보는 것은 이제 올라가는 폭이 어느 정도냐, 또 내려가는 게 어느 정도냐가 그게 좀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약처는 몇 등급에서 몇 등급으로 간 거예요, 그럼?
3등급에서 5등급 됐고요.
예. 그 다음에 문체부는 2등급에서 4등급 됐고, 관세청이
2등급에서 4등급, 1등급에서 3등급 됐습니다.
1에서 3등급이요.
더 이상 질문 사항이 없으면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